네, 몇 시간 만에 많이 커불었어요. 이거 우짠다요 이걸. 아이고, 내가 게을러가지고 오늘은 꼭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아휴, 입이 무성해요. <laughs> 나쁘진 않네요. 좋군요. 자, 이제 콩나물도 한번 보자. 우리 콩나물 어떠냐? 아유, 이놈도 그러네. 순이 다 크네. 이것도 오늘 수확해야 되는데. 아이고, 보자. 뿌리는 어떻노? 아이고, 뿌리도 많이 컸네요. 이것도 우째 캐다 오늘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야들한테는 많이 미안하네요. 내가 게으르면 하루 더 살 수 있는데. 아가들아, 미안하다. 그리고 고맙고 안녕.